저 친구가 운전 대신해주고 있어요.
저거 약간 추울 수 있으니까 이 전기로 양쪽에 돼 있고 7시. 네, 7시.
네.
7시.
아, 이 상황을 새우까지 오나 보다.
빨리 와. 하긴 잘했어.
이거?
부대찌개.
그래.
있었는데 내가 걔 갖다 한 거고. 그래서 걔 이거 내가 치면서 더 흘린 게.
내년 봄에 우리 오늘 한옥스테이에 갈 거예요.
근데 전화 연결이 안 돼.
주인 아줌마가 전화를 굉장히 곤란한 상황입니다. 가자. 가자. 이제 뭐 살까?
자, 이거.
응.
얘도 할인하잖아.
어, 그래.
7,400원.
그래. 어, 굉장히 싸네.
야, 얘는 울트라 부대찌개야. 얘 사자.
만약에 남으면은 찌개 안에다 넣어버려.
어. 아, 그럼 되겠네.
어! 야채 발견.
고구마 좀 사지 마세요. 너무 맛있는 고구마. 집에 있는데. 요거 맛있게 생겼는데. 해남 고구마 하나 사세요.
네. 버섯. 응.
아, 이거
양송이! 어, 양송이! 근데 맞나, 너무?
너무 많아. 그지?
큰 걸로 사면은 되나? 그러면 개수가 적어지니.
그래, 그래. 빨리 사서
네? 네? 네. 그리고 여기 안에,
해송이 요걸로 하세요. 인삼 사포닌까지 있어가지고 더 맛있어요, 고기가.
아, 근데 이거 먹고 싶어요.
요거는 물내서 먹느라고 하는데 맛이 없어요.
네, 네.
요거는 인삼 사포닌 성분까지 들어있어요.
아.
아, 근데 이거, 먹- 이거 먹고 싶어요.
양파.
쌈장! 양파. 양,
양파 그냥 낱개로 돼 있는 거 사자.
네. 양파.
이거, 이거. 한 400원.
이거, 이거? 뭐가 더 큰가?
파채 먹을 거야?
파채, 어, 파채 좋다.
이거에다가 그럼 소스, 파채 양념.
여기 있다. 파채 양념. 쌈장도 하나 살까, 언니? 아, 나 어제 술 많이 먹어가지고.
어제 술 뭐 먹었는데?
2차로 칵테일 바를 갔는데, 펍 가가지고, 불타는, 불이 활활 제일 많이 타는 라고 했는데, 아, 무슨 람보르기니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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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파주? 바카디? 어.
파라다이스 람보, 바카디?
바카디를 넣은 거야. 그 위에다. 어. 바카디가 술 붓거든.
아, 그렇구나. 그 진짜 너무 힘들었어.
너무 지금?
응?
토하는 거 아니야, 너?
아, 또 다 했어. 다 하고 왔어.
진짜?
아, 찾았다!
여기 있다, 쌈장. 필요 없을 것 같아.
예, 귀엽죠? 그 약간,
아이, 필요 없는 거 사지 마세요. 그 풀을 사자, 풀. 풀 뭐 사, 쌈장 뭐.
어우, 씨, 술, 어우. 나 따뜻한 차 먹고 싶어. 아, 오렌지 주스가 엄청 땡기더라고.
죽을 것 되는데 지금?
아, 이 지금 많이 살아났는데,
어저께 술을 너무 많이 먹
오늘은 술을 먹고 싶지 않아.
오늘 해장국 해야 된다는데?
어? 뭐라고? <laughs> 뭐래, 뭐래?
만두 입으세요.
나 진짜, 나 옷도 찢어졌어. 바닥에 파전을 몇 개 만들지.
전화, 전화에 괜찮아질 거야.
집에서 그 따뜻한 차 좀 가져와.
네, 따뜻한 차 준다.
고객님.
네, 하나 더 드려야
꺼지 레몬.
오렌지 주스다!
아니야, 요즘 아무거나 사서 먹으면 돼.
오렌지 주스!
소주? 소주 맥주? 소주 맥주.
싱글 오렌지. 이거다.
아, 하이볼이 진짜 맛있는데.
나 요플레 사도 돼? 여기 있다. 이건 푸딩이네. 요플레. 어디 갔지? 언니, 나 요플레 좀 찾아줘요.
옆플레? 여기 있잖아.
어. 어디? 아무 맛 없는 걸로.
플레인.
플레인으로. 아, 술만 봐도 토할 것 같아. 레몬그라스? 언니, 여기 예쁘고 귀여운 술들이 많아.
이쁘고 귀여운 펠드 말고 싼 거 사, 싼 거. <laughs> 모든 쌈. 이거 사면 되겠다.
응, 응.
그지? 어, 상추랑 깻잎만 파는 것도 있네.
풀, 풀 겁나 많아. 술.
어떤 게 나은 것 같아?
음, 내 생각에는 이 톡, 이 풀은 맛이 없을 것 같아. 이, 이 맛있다?
이 맛있어.
먹어봤어? 알았어. 그럼 이걸로 하고,
아, 그냥 이렇게 사자고 아니면?
아니면은 얘, 얘 말고 이거 깻잎, 이건 얼마야?
응. 어, 깻잎 2,100원.
깻잎을 하나 줘. 응.
2,200원.
어, 이렇게 사면 되겠네. 우리 또 꺼먹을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다 샀어. 새우, 소고기. 어, 없어도 돼.
언니 마늘 좋아해? 없어도 돼?
조금 들은 거 사가서 구워 먹을까?
그래?
맛있겠다. 이거 사자.
아, 좋아. 잘 돼 있네. 오! 괜찮다. 야, 이렇게 나오는구나. 고민했는데. 귀엽다.
이거, 이거 하면 되겠다. 그치? 한 끼 식사래.
응. 괜찮네.
모자르다. 두 개 사?
음, 두 개 사자. 남으면은 저 찌개에 넣어.
그래.
아보카도, 귤, 샤인머스켓.
이런 데를 잘 이용하면 훨씬.
키위 사면 안 돼, 언니?
어, 안 돼.
골드키위.
그러면 <laughs> 샤인머스켓 빼. 샤인머스켓 살래?
아, 샤인머스켓.
키위 살래? 맛있어요. 달고. 달고 맛있어요. 훨씬.
아, 웃겨.
아, 나 마트 진짜 오랜만에 온다.
막 다 사고 싶지?
어, 너무 좋아.
그럼 거지되는. 어, 야, 왕뚜껑도 있어. 왕뚜껑 라면 먹어봤냐?
안 먹어봤어.
나도 안 먹어봤어. 응.
먹어볼까? 아! 아! 나 그거 먹고 싶어.
뭐?
진짬뽕. 진짬뽕. 진짬뽕 어딨지? 진짬뽕 먹고 싶어. 뭔지 알지?
응.
아! 진 아니구나.
나 진라면.
그거 진짜 맛있어. 알지, 언니, 이 맛.
어, 알아. Where's the water? Where is 우리 뒤에 저기 있다, 물.
자, 혹시 물은 어딨어요? 물, 물, 물. 이건가? 아니, 너무 많지 않나?
아니, 너무 많아. 큰 거 두 개, 두 개 사고, 물- 작은 거 두 개?
어. 그러면
작은 거 세 개?
됐다.
Go! 그럼 진짜 다 샀겠지?
응.
봐봐, 양파도 사고, 마늘도 사고, 파채도 사고, 다 샀어. 버섯도 사고.
이온 음료 하나 살까?
아니, 이거는 안 사도 콜라가 있어서 괜찮을 것 같아. 물도 있고.
알았어. 나 언니, 나 골드키위 먹고 싶어.
어? 아, 골라. 골드키위 살래? 샤인머스켓 살래?
샤인머스켓.
그럼 샤인머스켓으로.
제로 콜라 맛있니?
제로 아니야, 이거. 그냥 롯데마트.
일반이야? 아, 배고파.
너 아침 안 먹었어?
어, 뭐, 먹을 수가 없었어. 물만 계속 먹었어. 내 샤인머스켓.
안 먹으면 어떡해.
미쳤어!
아니, 사이드 미러만 봐.
어머, 어머, 어머.
이
미쳤네. 아침에 타온 꿀물이에요.
브이로그? 아침에 안 탔어. 10분 전에 탔어.
오른쪽에 저 모자 쓴 언니가 장거리 못한다고 해서 왼쪽에 저 친구가 운전 대신해주고 있어.
아니요. 우리가 오늘 술을 얼마나 많이 먹느냐에 따라서
얼마?
진짜 토 나와 진짜.
힘들어, 힘들어.
야, 내가 친이 꿀물도 터졌잖아.
또 나온대.
어제 먹은 게 뭐냐면 2차에서 그 불을
화주 먹었대, 화주.
어.
칵테일 그 불 붙인 거 있잖아.
아, 칵테일에 불 붙이는 거?
그게 생각이 나가지고 어떤 애가 먹었는데 기절한 애가 있다.
응.
그래서 나도 그게 너였어.
그 나는 아닌데. 나라고?
어 그래 그래 어 그래가지고 그게 나는 이제 술이 세다고
내가 기, 나- 내가 기절했어? 그래?
그게 80도야, 위에, 위에 올라가는 게.
생각해가지고 불타는 술을 먹고 싶다.
근데 불 붙이면 확 낮아지긴 하지.
그래서 불타는 술을 주셨어. 그걸 먹었지.
누구랑 갔는데? 회사 사람들이랑?
회사 사람들 같이 먹었지. 먹는데 그 먹고 나서 바로 취한 거야.
여기 외부 출입 못하게 저희가 번호표를 하고 있고 사용하세요.
아, 네.
응.
와,
와, 와.
야, 잘 찾았지, 나?
응, 잘 찾았어.
맨 위에서 들어가세요.
좋다.
그지?
응.
수 있으니까 여기 전기로 양쪽에 돼 있고 방마다 있어요. 한 지금 시즌에는 4나 5로는 해도 따뜻할 거예요. 어.
하나 오요?
네, 그렇게 하시면 되고 와이파이는 여기 보드에 있고.
네.
그다음에 여기는 저희 비품실이 안 열려요.
아, 네.
어, 냉장고 여기 있고.
어, 재밌겠다.
와, 다음에 애들 더 많이 같이 와야 되겠다. 아, 진짜 괜찮다.
어.
더 같이 와서.
그리고 여기는 저 밑에는 뭐 문은 따로 있지만 한 동에 나눠 있지만 여기는 다 완전 단독이라 좀 떠들어도 아무 상관없어.
그러니까. 네.
아.
<laughs> 그래. 저거 신청했네. 바베큐?
네.
어, 몇 시에 하실까요?
바베큐는 그럼 어디서 하는 거예요?
저기 비닐하우스. 식재료 가지고 딱
아.
아,
들어가면 돼요. 어, 여기, 여기 내려가서 바로.
음.
아,
재밌죠? 또 바베큐 하는 맛이 있잖아요.
언제 할 거야, 언니?
족욕하고 먹는 게 낫지. 7시.
7시?
네.
네, 7시, 7시.
7시에?
11시 체크아웃인가요?
11시요.
아, 네네네.
네. 그러면 친구들과 진짜 좋은 하루 되시고.
아,
아,
네, 그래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진 잘 찍으시고 많이 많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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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다. 아유, 언니 그냥 바베큐 취소할까?
문 닫아?
음.
부대찌개 어디 갔어?
울트라. 울트라. 아니, 배 여기 한 두 명 더 와야 된다고.
빨리 불러.
근데 이거 부대찌개 들어갈 자리가 없다. 냉장고 생각보다 작네.
그러게.
솔직히 냅둬도 돼. 어차피 오늘 끓여 먹을 거니까. 아, 냄비 빼고 그것만 넣으면 되겠네. 어떻게 예쁘게 나올까?
음, 수영장 냄새.
따뜻해.
음.
그러니까 나는 사람 있지.
그 차이가 많이 나나?
응.
벌써 얻어졌다.
음, 여기 또 깊숙한 데라서 빨리 좀.
이거 물 계속 받고 있어?
물 끓까 봐 이제. 지금도 딱 좋아. 종아리까지.
음, 좋네.
응. 아니 이거를 이어야지 세상에.
아니, 여기에다가 구멍 넣으면 되잖아.
그러게.
그러니까 다리를 놓던가.
너무 비효율적이다.
응. 왜 고기 저기서 안 먹고 참자리에서 이렇게 추운데 발발발발 떨면서 이거.
몇 번이에요?
아직 사람 있어. 여기 6시까지라며. 아니 문
이거 문 열어놔도 돼?
소리 지른 거 그치?
<laughs> 들었겠지.
7이면
안녕하세요.
트렁크. 너 핸드폰 갖고 왔냐?
가져. 내가 엄마야 불 비춰줄까?
응.
이거 섬유유리.
커피를 좀 여기 저기다 하나 잠깐만 빨리 고기 이거 물 더 해야 돼.
응? 사라졌다.
어, 깜짝이야. 나 깜짝 놀랐어.
음 맛있어 고기 연해?
네. 음, 맛있겠다.
아, 사진 못 찍었다. 와, 맛있겠다. 묵은지야?
익었어.
음. 갔다 왔어? 파채 그거?
음, 없더라고. 아, 있을 거야. 이 둘 중에 하나인가?
아니야. 파채 양념이라고 써있어.
쓰레기통에 버렸나?
익었어.
어쩔 수 없지.
없으면 안 담고 온 거야, 그치? 이거를
아, 새우다.
이거
내 손이 브이로그에 나오는 거니?
네. 근데 잘 못하시는 것 같은데.
양파 하나 더. 하나 더 줘.
칼질 더럽게 못하네.
마 양파 더 필요해?
응. 양파 많이 먹어야지.
맛있겠다. 음. 맛있겠다.
넌 소주 못 먹겠네.
음.
꿀물 먹는데.
음.
꿀물이랑 제로 콜라.
와 무슨 조합이야? 맥주도 안 먹어? 근데 너는 조금 이따 줄게.
한 잔만 먹어볼까?
안 찾았어.
왜 또?
안 차가.
아, 안 나와, 이거.
문 조금만 열어야 돼. 어. 맥주는 아- 지금 냉동실에 넣어놔서.
아.
음, 소주지. 맥주는 배불렀어.
맞아. 소맥이나 한 잔.
오, 무슨 크리스마스 같아.
어, 좋아.
노래도 캐롤 같아, 캐럴. 아우.
나 제로 콜라 먹을래. 제로 콜라.
이거 하나도 안 시원해.
맥주는?
맥주는 내가 냉동실에 넣어놨는데.
음, 좀 전에 나왔어?
응. 응.
좀만 먹어볼까?
짜줄게.
지금 따 그리고 올려. 영환이 미역 귀찮아서 안 해. 그지? 그래서 까줬어? 아직도 롯데먹이네. 빨리 와.
하길 잘했어.
이거?
그랬지.
그래, 그러니까. 어떻게 먹고.
근데 진짜 열받겠다. 저거 믿고 그냥 안 사왔으면 진짜.
그래, 고기 누가 소고기 누가 사자고 해서 칭찬해줄게.
어떡해? 만약에?
라면 사리 어딨어?
내가 사자 그랬어.
아, 아우 이뻐라.
아우, 이거. 진짜 사자 그랬어, 소맥으로.
아우, 아우 잘했어.
큰일 날 뻔했어. 삼겹살 샀으면 진짜.
삼겹살 저거 똑같은 걸로 두 통 사왔어. 어떡할 뻔했어. 됐네.
근데 여기 소고기도 있어. 소고기는 먹을 거야.
어 소고기만 꺼지자. 이거 마늘 이거 마늘 위에다 올려놓을까?
소고기 있어?
응.
음. 소고기 건져야지.
이거는 내일 라면에 넣자.
비싼데.
새우도 있어.
음.
어 새우 빨리 먹어.
여기다 넣을까? 그냥.
응, 응, 쌈장에 넣어.
어, 돼지고기 섞였었던 건데 괜찮겠지?
응.
응, 괜찮아.
옳지, 지들.
응. 되게 깔끔하네. 우리 언니 방 청소해준 거 기억나냐?
아, 기억나지?
와, 서프라이즈지.
어, 그거 기억나지? 깜짝 놀랐어.
생각난다.
그냥 있었는데 내가 걔 갔다가 보고 그래서 걔-
잘한다.
무슨 노래 같아?
뭘 모르겠어.
모르겠어?
익숙한데 모르겠다.
익숙해. 뭔데, 제목이?
가을 우체국 앞에서 윤도현 밴드.
소리 너무 예쁘다.
그치?
오르골 같아.
맞아, 오르골 원리야.
얼마야?
얼마 안 해. 몇만 원?
진짜?
응, 2, 3만 원?
어, 나도 사보고 싶다.
사, 사. 이거 내가 치면서 더 힐링돼. 진짜 힐링돼. 캠핑 가서 하면.
떠나요, 둘이서.
않아? 무서워. 괴롭히.
너무 깜깜해서 뭐가 안 보이는데?
못, 못, 못 고쳐.
아까워. 자지 마.
알아. 근데 너무 졸리지 않아?
커피 먹자, 커피.
시만 되면 자잖아.
아.
너 커피 먹어.
나 근데 많이 늦어졌어.
몇 시야, 요즘에?
응, 열, 열두 시면은 자긴 자는데.
언니 뭐야?
나 아직 하고 있죠. <laughs> 정확하게 말 못해.
응, 나 같아, 진짜.
속으로? <laughs> 웃겨. 너 같다. <laughs> 웃겨.
아, 저 마루 터 탈 것 같아. 무서워.
약간 발바닥 녹는 줄 알았잖아.
진짜 엄청 뜨겁더라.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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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우왕.
반려견 놀이터야.
나는 벌써 맵 세 개째야.
되게 높다.
난 맵 더 많은데?
이게
아니. 나는 이렇게 누르면은 이동이 가능하다니까. 봐봐.
아,
이거는 여기 어디 갔어?
음.
나 이거 야, 나 봤냐? 나 몇 번째?
6천, 7천.
천, 칠천.